그냥 주 교수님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가능해요. <laughs> 그냥 환자가 얼마나 기분이 좋아. 그 인연이 참 나를 살려준 거죠. 그죠?
2022년 8월에 찍은 MR인데요. 이분은 이제 다발성 간전이가 있었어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6개 정도가 있었고요. 이분이 이제 서울 순천향에서 여기 한마음병원까지 쫓아와서 수술을 받으셨는데요. 수술장에서 이제 초음파를 보고 이제 병변 위치를 확인하고 이제 수술을 했고요. 수술할 때 이제 제거된 간이고요. 간의 우후구역을 확대돼서 절제했고요. 좌측 간에도 다발성으로 쐐기 절제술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다이어프램 쪽, 그러니까 횡격막 쪽에 seeding mass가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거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측 신장을 둘러싼 막도 제거가 돼 있습니다. 왜냐면 거기에도 seeding meta가 있어가지고 제거를 해드렸습니다. 완전히 다 제거를 하고 2023년 2월 9일에 수술을 했고요. 지금 현재 재발 없이 잘 지내고 계세요. 종양 수치도 정상이고요. 간은 이렇게 우후구역을 확대돼서 절제가 돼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다발성으로 이렇게 쐐기 절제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도 절제가 돼 있고요. 지금 재발 없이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십니다. 깨끗해요. 여기 CT도 그렇고 복부 CT도 깨끗하고, 네, 좋습니다.
네. 음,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MR을 찍어보는 게 좋아요. MR은 꼭 찍어보는 게 낫고, 펫은 안 찍더라도 MR은 꼭 찍어보는 게 낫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수술할 때 모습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횡격막도 이렇게 잘라냈어요.
음,
횡격막에도 전이가 있었어요. 복막 파종이거든요.
아,
지금 환자분 같은 경우는 거의 수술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배를 닫아요, 보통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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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다 해드렸어요. 다 제거해드렸어요. 복막 파종이 있는 것도 제거하고, 여기 이제 신장이 보이고 있거든요. 신장이 보이면 안 돼.
신장이 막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거든요.
네.
근데 신장 그 막에도 종양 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다 제거해드렸어요. 제거해드리고 간에 있는 것도 6개, 6개 다 제거하고.
네. 네.
네.
원래는 다 안 된다는 거를 교수님 해줘서 고맙,
안 된다는 걸 제가 해드린 거죠. 네.
평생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어쨌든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MR을 찍어볼게요.
안동병원에서 대장암 수술이 끝나고
네.
난 전이 된지는 몰랐어.
음.
전이 됐는지 몰랐는데 모니터를 이렇게 해서 여기 이게 대장암이다. 그래서 좀 위에도 까매. 이건 뭐예요? 그랬더니 그것도 암이래. 근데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대장부터 수술을 해. 급하니까 대장부터 수술하고 이제 수술이 다 끝나고 나와서 그럼 간에 전이 된 거는 어떻게 해야죠? 그러니까 그거는 죄송하지만 수술이 불가능합니다. 방법은 수술이 불가능한데 뭐 너무, 너무 많이 퍼져 있어서 불가능하다니까 뭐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정도. 그러면서 이제 교수가 선배라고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래서 갔지. CD 구운 거하고 뭐 그 진료 기록지 다 해서 보는데 그분도 똑같아.
음.
뭐 대답을 뭐 된다 안 된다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자기 혼자서 결정한 문제가 아니고, 근데 뭐 수술은 좀 어렵지 않겠냐. 그리고 그냥 4일 후에 봅시다. 4일 후에 수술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4일 후에 한번 다시 한번 와주세요. 그랬는데 우리 딸이 인터넷 검색을 하는데 여보, 저기 아빠, 여기 주종우 교수님이 명의로 이렇게 있는데 한번 예약해볼까? 야, 그렇게 이름 있는 사람들한테 한 6개월도 걸리고 뭐 오래 걸리는데 하면 뭐하냐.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지 뭐 그러고 강대 병원에 거기서 앉아서 했는데 5분 만에 전화가 온 거야. 5분 만에. 예? 강 간호사님이 전화했겠지. 시간 스케줄을 보고 금방 했는데 금방 왔어 자고가. 내일 2시까지 오실 수 있어요.
그 인연이 참 나를 살려준 거죠. 그죠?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그래서 일산의 그 국제암센터 거기다 예약을 해놓긴 해놨는데, 뭐 항암 때문에 뭐 수술은 안 되고 일산에서도. 그럼 일단 주종우 교수님을 만나보자. 그래서 그 다음날 왔는데 그냥 주 교수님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가능해요. <laughs> 그냥 환자가 얼마나 기분이 좋아. 뭐 일단 항암부터 합시다. 그래서 일단 뭐 교수님을 잘 만났고, 차근 수술도 또 잘 됐고, 지금 보면은 뭐 나는 뭐 내가 암 환자라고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어. 컨디션은 뭐 옛날에 그 전에 내가 암 선고 받기 전에 활동할 때랑 뭐 지금이랑 거의 간을 그만큼 절개를 해서 수술을 했으면 많이 피곤할 텐데, 처음에 있을 때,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는 아, 1년 동안 뭘 하지? 1년 동안 이거 할 거는 아직까지 너무 많은데.
음.
아이, 모르겠다. 저건 뭐 멘붕이 온 상태에서 뭐. 근데 뭐 딱 그 말을 들으니까 정리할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유서를 써? 아, 유서, 그것도 생각해 봤어요. 아, 죽기 전에 유서를 써놔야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쓸 말이 없는 거야. <laughs> 아, 그냥 아무 백지 상태에서 뭐 유서해야 되지 아무 쓸 말이 없는 거야. 아, 막상 쓸라 그러니까
어, 음,
조금 더 오래 있다 쓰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알았어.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게. 음,
결론은 <clears throat> 내가 뭐 주 교수님이 물론 수술을 잘 해주셔가지고 뭐 나는 뭐 평생 감사를 드리겠지만, 그 수술 시술한 거 이외에 강간사님도 그렇고 우리 막내 간호사님도 그렇고 서로 보고 대화하고 얼굴 보고 이렇게 웃으면서 대화 잠깐이라도 그게 아마 내 그 의료학적인 치료 이외에 플러스 알파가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음, 그럼요.
그런 서로의 공감대. 다른 병원, 다른 의사들하고는 조금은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인간적인 그런 것이, 그런 것도 많이 치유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음.
그리고 와서도 아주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는 게 됩니다. 환자가 얼마나 분명한 걸 말씀하잖아. 이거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틀림없이 됩니다. 일단 항암부터 하고 수술 날짜를 잡아봅시다. 그 명쾌한 해답이 환자 하나를 살리고 죽으면 벌써 그 대화 한마디에 아, 나는 살 수 있다. 나는 수술이 가능하구나. 희망을 갖게 해주는 그 메시지가 아주 우리 딸도 나와서 막 팔짝팔짝 뛰는 거야. 거봐, 할 수 있대잖아. 막 포기했던 거를 다시. 저건 주 교수님이 생명의 은인이지 뭐. <laughs>